안녕하세요. 시바이누 홀더분들, 코인 서포터 에리카입니다. 오늘은 단순 밈코인이라고 생각했던 시바이누가 어떠한 가치가 있는지, 어떻게 움직일 가능성이 있는지 그 전망과 호재 관련하여 말씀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최근 하루 동안 천사백만 개 이상의 시바이누 토큰이 소각되면서 소각률이 급등했습니다. 단순히 몇백만 개가 사라지는 게 아니라 이런 소각이 반복되면서 공급량 자체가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시바이누는 비트코인처럼 발행량이 정해진 게 아니라 소각을 통해 희소성을 만들어가는 구조인데요. 공급량이 줄면 자연스럽게 가격 상승 압력이 커질 수밖에 없죠. 현재까지 전체 공급량 중 사백십조 개 이상이 소각되었고 남아있는 총 공급량은 약 오백팔십구조 개입니다. 이 숫자만 보면 아직도 많아 보이지만 소각 속도가 계속 가속화되면서 시장에서 유통되는 물량은 점점 희귀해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시바이누가 급등했던 시점을 보면 항상 소각량이 크게 증가한 시기와 맞물려 있었다는 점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가격 차트를 분석해보면 최근 시바이누는 역 헤드앤숄더 패턴을 형성 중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패턴은 기술적 분석에서 강한 상승 신호로 여겨지며 제대로 형성되면 보통 가격이 급격하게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상승이 단순한 단기 반등이 아니라 최대 다섯 배 이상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과거 도지코인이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폭등을 했던 것처럼 시바이누도 이제 밈코인의 단계를 벗어나 강력한 생태계를 구축하며 실질적인 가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점이 바로 기존의 투기성 밈코인과 다른 점이죠. 자, 그럼 시바이누가 단순한 유행성 코인이 아니라 실제로 가치 있는 프로젝트로 변모하고 있다는 증거를 몇 가지 살펴볼 건데요. 그 전에 코인 변동성이 심한 요즘 심란하고 지쳐 있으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번호로 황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화면에 나오는 도지코인, 리플코인 이외 열 종류 이상 바로 현금화 가능하고 상승가치 확실한 코인들 위주로 airdrop을 내려드리고 있습니다. 수량은 천 개에서 백만 개 사이로 지급해드릴 예정인데요. 수량을 넉넉히 준비하긴 했지만 아무래도 빠르면 빠를수록 지급되는 토큰의 개수가 더욱 많아질 수 있으니 빠르게 연락주시는 게 좋고요. 또한 이름만 들어도 누구나 다 아는 이더리움 코인도 저희가 물량 삼십 개 확보를 해놓았는데요. 이더리움은 저희가 여러 개 드릴 수는 없어서 빠르게 연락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추첨을 통해 한 개씩 지급해드릴 예정입니다. 최근 빠르게 남겨주신 분들 벌써 열 분 정도 이미 airdrop을 내려드렸는데요.
아무래도 저희가 보유 중인 물량이 무한대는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시는 대로 빠르게 받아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번호로 황금이라고 문자 연락 주시면 리플, 도지코인 등 현물 가능한 가치 높은 코인으로 에어드랍 무료 지급은 물론이고 이더리움 토큰은 빠르게 신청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한 개씩 추가적으로 더 받아가실 수 있게끔 추가 이벤트까지 준비하였으니 늦지 않게 문자 보내셔서 꼭 수령해 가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문자 보냈다고 금전 요구할까봐 걱정하신다면 그럴 일 절대 없으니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 바라는 점은 오직 구독과 좋아요 뿐입니다. 저희가 단돈 십 원이라도 금전 요구를 한다면 그냥 저희 채널 차단하셔도 되니까요. 안심하시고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번호로 황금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이벤트 참여하여 꼭 수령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코인 투자를 자전으로 해보시기 망설이시는 분들도 이 기회에 무료로 코인을 보유하셔서 투자의 길을 열어보시고 이미 토큰을 보유하신 분들도 보유 수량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니까요. 간편하게 문자 한 통 주셔서 올 한 해 조금이라도 걱정을 덜고 행복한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우선 시바이누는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만들어졌지만 최근에는 시바리움이라는 자체적인 레이어 투 블록체인을 개발해 운영 중입니다. 이걸 통해 거래 속도를 높이고 가스비, 즉 transaction 수수료를 대폭 절감할 수 있는데요. 시바리움이 중요한 이유는 이 블록체인 위에서 다양한 탈중앙화 어플리케이션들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높은 수수료 문제를 해결하면서도 독립적인 생태계를 구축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한 거죠. 출시 이후 이천백만 개 이상의 transaction이 진행되었고 현재도 계속 성장 중입니다. 이런 점을 보면 시바이누가 단순한 코인 그 이상으로 발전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시바이누는 자체적인 탈중앙화 거래소인 시바스왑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보통의 밈코인은 단순히 거래소에 상장되는 것만으로도 큰 이슈가 되는데 시바이누는 한 단계 더 나아가 자체 플랫폼을 통해 사용자들이 코인을 스왑하고 유동성을 공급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런 움직임은 단순히 가격 펌핑을 노리는 밈코인들과는 전혀 다른 방향성을 보여주는데요. 생태계 내에서 토큰을 자유롭게 거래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하고 이를 통해 시바이누의 실질적인 활용도를 높이고 있는 것이죠. 이뿐만 아니라 엔에프티 시장과 메타버스 산업이 성장하면서 시바이누도 이 분야로 확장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시보시스라는 자체적인 엔에프티 프로젝트를 출시했으며 앞으로 시바이누 메타버스를 개발해 사용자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도록 할 계획인데요. 이러한 움직임은 시바이누를 단순한 디지털 자산이 아닌 실제 사용 가능한 생태계의 일부로 만들려는 전략과 연결되며 앞으로 엔에프티와 메타버스가 더 성장할 경우 시바이누의 가치는 더욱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최근 가장 주목해야 할 소식 중 하나가 시바이누 개발팀이 아랍에미리트 정부와 협력 중이라는 점입니다. 단순히 커뮤니티 중심의 프로젝트에서 벗어나 국가 차원의 파트너십을 맺고 웹쓰리 기반 인프라 및 거버넌스 솔루션을 개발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는 앞으로 시바이누가 단순한 결제 수단을 넘어 공공 인프라나 글로벌 프로젝트에 활용될 가능성이 커졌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많은 사람들이 시바이누가 도대체 어디에 쓰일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가졌지만 이제는 명확한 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전망이 아주 좋은 시바이누. 제가 오늘자로 시바이누 극비 자료를 하나 입수했는데요. 지금 보이는 화면에 나와 있는 목록에는 고래들이 얼마나 매집하고 있는지, 그리고 소각 메커니즘을 통한 언제 소각이 들어갈지, 얼만큼의 소각이 들어갈지에 대해 상세한 부분을 적어 놓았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돈 주고 사온 정보인데 여러분께 어떤 정보인지 모든 부분을 오픈해드리기엔 조금 어려운 부분이고요. 대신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계시는 시바이누 소각 정보에 대해서는 오픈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입수한 극비 자료 여러분들께 일정 부분의 오픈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정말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직 국내에서는 소수만 알고 있는 극비 정보를 금액을 지불하고 입수했기 때문에 말씀드렸다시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번호로 문자로 극비라고 보내주시면 자료 제공해드릴 예정이고요. 여러분들께서 구독만 눌러주신다면 저희 채널도 오랫동안 좋은 정보 계속 알려드릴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문자로 신청 한번 편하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